최근 가수 박지현은 티비조선과 단독 대화를 통해 계약 연장을 논의하며 인생의 중요한 발걸음을 내디뎠다. 이번 회의는 계약 조건을 논의하는 데 중점을 둘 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계속 협력하겠다는 의지와 의지를 양측이 표명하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티비조선 박지현 관계자에 따르면 협상 과정은 긍정적으로 진행되고 있다. 그동안 매력적인 인센티브가 많이 제시됐지만 박지현은 아직 최종 결정을 내리지 못했다. 업계 전문가들은 박지현의 트로트 분야 강력한 매력이 티비조선의 공익 유지는 물론 방송국의 안정적인 수익 창출까지 많은 기회를 만들어줬다고 평가한다. 티비조선과의 간담회에서는 긴장하면서도 흥미진진한 분위기가 토론을 지배했다. 한국 연예계의 대표적인 스타 중 한 명인 박지현이 티비조선 지도자들을 그녀를 붙잡고 싶어하게 만들었다. 정보에 따르면 박지현은 매년 많은 시청자를 방송국에 유치해 수익 증대와 티비조선의 시장 영향력 확대에 일조하고 있다. 티비조선은 금전적 협상 외에도 특별사업 등 박지현에게 전속 프로모션 기회를 많이 제공하겠다고 약속했다. 하지만 이러한 우대 조건에도 불구하고 박지현이 최종적으로 고민하고 결정을 내릴 시간은 아직 필요하다. 이는 그녀의 음악 경력에 영향을 미칠 뿐만 아니라 새로운 계약이 가져올 수 있는 장기적인 이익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연예계 전문가들은 박지현의 성공이 티비조선의 이미지 제고는 물론 방송국의 지속가능한 성장을 보장했다는 점을 지적했다. 티비조선은 박지현을 유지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지만 아직 최종 결정은 박지현의 측에서 기다리고 있다. 팬 커뮤니티와 애널리스트들의 관심이 높아지고 있어 불안한 기대감을 자아낸다. 문제는 박지현이 언제 재계약 여부를 최종 결정하게 되는지다. 아직까지 공식 발표가 언제 발표될지는 아직 불분명합니다. 이런 맥락에서 박지현과 티비조선 모두 중요한 전환점을 맞이하고 있다. 최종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 연예계에서는 양측의 미래가 이목의 초점이 될 전망이다. 대중은 박지현이 앞으로도 티비조선과 함께하며 좋은 작품을 선보이며 많은 팬들을 끌어모을 것이라는 기대를 갖고 이 이야기의 다음 전개를 애타게 기다리고 있다.